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다 아시는 말씀이죠. 어, 암송을 하실 수도 있고요. 다 찾으시고 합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예, 사람이 한 번 왔다가 한 번 갑니다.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것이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죽음을 무서워할 것이냐, 아니면 한 번 왔다가 한 번 어차피 가는 거, 어, 정말로 의미 있게 뜻 있게 가치 있게, 어, 살다가 갈 것인가 한번 결정해야 됩니다. 어, 이 땅에 한 번뿐인 인생인데 여기서 영원히 살 거라면은 뭐 나름대로 부귀영화를 꿈꿔야 되겠지만 한 번 살다가 갈 거라면 멋있는 인생, 참 가치 있는 의미 있는 뜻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한 번뿐인 인생 뭐 즐기자 이래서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사는 것이 즐기는 겁니까? 제가 볼 때는요, 천명, 소명, 사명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멋있습니다. 그 사람이요, 가장 행복합니다. 재벌이 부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어떤 삶을 살아야 하냐? 우리의 닫힌 눈이 열리는 갱신을 해야 됩니다. 눈이 닫혀 있으면 응답이 와도 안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눈이 활짝 열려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천국을 누리고 정말로 신자에게 주어져 있는 모든 약속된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세상 살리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모토가 복음을 강조한다. 복음을 말하는 게 아니고 복음을 강조한다. 오직 복음. 그 말기 못 알아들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복음보다 강한 것이 있으면 안 돼요. 방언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요. 질병치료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요. 뭐 모든 은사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부정하면 안 되겠죠. 그러나 자칫 그것 복음보다 그걸 더 강조해버리면, 예를 들면은 어, 모 교회 방언 안 받으면 중직자도 안 세웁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방언을 굉장히 강조하고 엄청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잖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알지? 그 교회가 복음보다는 방언이 더 강조되고 있다. 그 교회가 틀렸다는 말이 아니고 정서적으로 그 교회 가면 이거 방언 받아야 되겠다, 이게 강하게 들어오는 것이지, 복음은 일심전심 지속으로 안 전한다. 방언은 일심전심 지속으로 전하고 구역장도 가서 방언해야 된다. 가는 사람마다 거기 방언해야 된답니다. 그게요, 깊은 체험을 하게 만드는 게 그래 큰 교회가 될 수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요, 복음보다 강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통해 재앙이 들어옵니다. 그 우리는 완전 복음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다른 거, 다른 거 은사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돼요. 그런데 오직 복음 이거 말해야 된다.
여러분, 삶을 강조 안 한다고 자꾸 이야기했는데 우리 단체가요, 삶을 강조하는 교회를 자세히 보라니까. 우리 단체가 삶을 강조 안 해서 오는 문제가 아니고요, 삶을 강조하는 교회를 가만히 보면요, 삶의 문제가 다 와가지고 있다니까. 복음 강조하면요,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제가 엘에이 처음 오니까 어느 어 제가 이제 그래도 이렇게 좀 이렇게 모나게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섬기면서 이렇게 하니까 뭐 그분들이 마음에 들은지 제보고 그래서 주목사 보라고. 저 수련회를 왔는데 애들이 저 담배 피우고 난리 났다 이거야. 저거를 좀 고쳐야 된다 이거야. 그 말은 박살을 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런데요, 그 친구가 지금은 사명자 되어져 있습니다. 왠 줄 압니까? 복음만 계속 이야기하니까 그 친구가 너 틀렸어, 잘못했어 막 이래 하면은요 안 옵니다. 요즘 아이들이. 더구나 미국인데. 그런데 계속 가서 복음 듣다 보니까요, 담배 피우고 술 먹고 이러던 친구가요, 어느 날 딱 메시지가 딱 들어가는 그날부터 바뀌어버렸습니다. 그게 축복입니다. 제가 가는 월요일마다 가는 메나세스 그게 그, 거기는 뭐 가족만 해도 지교회입니다. 여덟 명이요. 어, 가족만 해도 뭡니까? 일곱 명, 여덟 명에다가 우리 둘이 가면 열 명이에요. 그 지교회입니다. 그 가면 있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 그분 삼 년 전에 바뀌었다고 남편이요. 삼 년 전에 복음이 딱 들어갔는데 회까닥 바뀌어버렸습니다. 술, 담배 다 끊어버리고 완전 복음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뭘 강조해야 되냐? 구원 강조해야 됩니다. 그리스도 강조해야 됩니다. 성부, 성자, 성령 강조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 강조해야 되고요. 뭐 강조해야 되냐? 성도가 어떤 존재인가 강조해야 되고요. 당신이 있는 현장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당신이 있는 현장이 최고의 전도 현장이요, 최고의 선교 현장이요. 그거 이야기야. 당신이 있는 현장에서 생명운동 먼저. 그거죠. 그거 하라고 현장 보내주신 것이다. 우리의 인생은 생사화복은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인생은 한 번 죽다 살다가 한 번은 가게 되어 있다. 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그리고 내세는 분명히 있다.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다. 전도자의 상급은 냉수 한 그릇이라도 진짜 전도자로서 전도한 것이라면 냉수 한 그릇의 상급도 잊지 않는다. 그게요, 우리가 강조해야 될 복음입니다. 그래서요, 렘넌트 일곱 명 보세요. 대표적인 게 요셉인데요. 노예로 간 것이니까 노예로 갔잖아요. 형들이 이게요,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분명히 저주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그렇잖아요. 분명히 문제입니다. 엄청난 사건입니다. 엄청난 저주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요, 자기 문제가 아니고 온 가족의 영적 문제예요. 도대체 형이 어떻게 형제들이 동생을 팔며 또 동생이 그 형들에게 팔려가 저주라고 여기면 이거 진짜 저주예요. 그러면 계속 원수 갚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어느 날 이게 뭐 요셉이 나중에 보니까 뭐 했습니까? 국무총리가 됐습니다. 이걸 저주라고 여기고 갔다면은 요셉이 총리 됐을 때 그냥 있었겠습니까? 반 죽여버리지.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가정이 완전히 풍지박산 나버리는 겁니다. 요셉이요, 그렇게 안 보고요, 뭘 봤습니까? 이대로 갔다면은 진짜 자기가 성공해도 비참하고 실패해도 비참한 문제인데 처음부터 뭐라고 했습니까? 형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앞서 보낸 것이다. 쉽게 말하면 복음 안에서 애굽 복음화를 본 것이에요. 복음 안에서 민족 복음화를 본 거예요. 여러분, 이 눈이 열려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 눈이 안 열리면은 실패하는 것입니다. 모세가요, 이 비밀을 처음에는 못 깨달으니까요, 보낼 만한 자를 보내라. 나는 못한다. 이래 버텼습니다. 그러다가요, 이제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에요, 죽음의 어? 고비를 하나님 사자를 보내가 죽인다는 게 거치, 거치고 나서 뭐합니까? 아, 지금까지 내가 안 죽고 살아있는 거는 하나님께서 오늘을 위하여 나를 살려주셨구나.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부르심 앞에서 뭘 봤습니까? 출애굽의 세계복음화, 출애굽, 민족복음화, 이걸 봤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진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봐야 돼요. 사무엘이 어릴 때부터 저 떼자마자 막바로 뭡니까? 교회에 서 있었습니다. 그것도요, 설, 이 복음 없는 목사 밑에서, 요즘 말로 엘리 제사장 밑에서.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은 복음도 없어요. 깡패예요, 깡패. 성전을, 성전, 뭡니까? 고기 가져가지고 술안주 삼고 앉아있고, 재물을 가져가가지고 그걸 술안주 삼고 있고, 성경에 그래 나와 있어요. 불, 불량배라고. 성전에 있는 사람들 이상한 짓 해버리고, 여성들 겁탈이나 하고 다니고, 이런, 이런 식으로 그 시대에 그 엘리 제사장의 아들이 불량배였다니까. 여러분, 얼마나 외로웠을 것이며, 엄마는 그게 보내놨는데 배울 기라고는 하나도 없고, 그 갈등, 갈등밖에 없고, 렘넌트들이 교회 오니까 평안하고 은혜 받아야 되는데 와보니까 맨날 찢이고 뽑고 싸우고 이렇단 말이에요. 요새 말로 하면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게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외로워, 얼마나 외롭겠어요. 그런데요, 사무엘이 거기서 뭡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 듣는 걸 배웠어요. 요즘 말로 복음 깨달았습니다. 성경에 다윗, 엘리야, 엘리사, 이사야, 바울, 디모데 전부 얼핏 보면 다 바울이 감옥 간 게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저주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그게 바, 감옥을 통해서 뭘 봤습니까? 로마 복음화를 봐버려요. 여러분 이걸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만일 여러분이 나에게 있는 직업, 직장, 기능 모든 걸 가지고 복음화를 봤다. 그 우리 저 초미준 집사님 와 계시잖아. 초대교회 미래를 준비하는 집사님이 와가 계신데 내가 내가 하나님이 내가 왜 초대교회에 보냈냐? 내가 뭐 하는, 잘하고 못하고는 두 번째고요. 하나님의 능력 주시면 내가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와서 보니까 우리 교회가 뭐 교회가 작은하니까 얼마나 힘든 게 많겠어요. 도와주는 사람도 덜, 많지도 않을 거고. 그때요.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이래 보이는 게 아니고, 아, 이게 축복이구나. 하나님 역사하시면 되는 거구나. 사람이 안 도와주면 하나님이 기도해라는 거예요. 이게 역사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 이정림 전도사님은 전도사가 됐는데, 아, 내가 영어를 못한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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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영어 못해도 되는 사역이 분명히 있다니까. 그거 찾아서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맨날 앉아가 영어, 영어, 영어 사면요, 영어의 신세가 됩니다. 영어의 신세가 뭐예요? 감옥에 간 신세를 영어의 신세라 해요. 고상한 말로. 고상한 말로 감옥에 간 걸 보고 영어라고 한다고. 그러지 말고. 그런 게 보세요. 지금 영어의 신세, 영어 못한다고 스스로 영어의 신세, 스스로 미국 감옥에 와가지고 창살 없는 감옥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생각하고 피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 한국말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거 찾아내면 돼요. 자, 포로시대도 보니까 렘넌트 일곱 명만 그런 게 아니고 포로시대도요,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은 다 살았습니다. 뭐 다니엘의 세 친구 보세요. 우상 앞에 너보 신상 앞에 절해야 되는데도요, 우리는 절 못한다. 영안이 열려버렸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건지실 것이다. 다니엘 삼 장에 보니까. 그러나 설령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당연한데 절 못한다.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켜버렸습니다. 다니엘 보세요. 사자굴에 들어가게 됩니다. 조서의 의인이 찍힌 줄 알면서도요, 영안이 열려버리니까 사람 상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상대해버렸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 항상 하던 대로 평상시 기도했다는 말이죠. 언약 잡고 그것도 기도했다는 말이에요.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까지 활짝 열어놔 버렸습니다. 왜? 하나님 믿지 내가 사람 두려워하지 않는데. 역사 일어나 버렸습니다. 에스더 보니까요, 죽으면 죽으리라. 눈이 열려버린 사람은요, 죽는 것처럼 보이는데 삽니다. 살고자 하면 죽습니다. 눈이 닫힌 사람은요, 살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죽습니다. 눈이 열려버리면 삽니다.
초대교회 가보세요. 포로시대만 그런 게 아니고 초대교회도요, 영적인 눈이 열리니 마가다락방에 가면 다 죽습니다. 영적으로 닫힌 사람은 저 교회에 가봐야, 요즘 말로 말하면 이런 말입니다. 마가다락방에 가면 죽는다는 말은 요즘 말로 하면 이런 겁니다. 내가 워싱턴 초대교회에 가봐야 교인이 몇 명이니까 비즈니스가 되겠냐. 내가 큰 교회 가면은 중앙장로교회 같은 데 가면은 장사도 될 거고 알아줘. 이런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그런데요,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삼천 제자 일어났습니다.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이요, 복음 때문에 모여가지고 생명 걸고 기도했는데요, 하나님이 삼천 제자를 붙이시고 여러분 알다시피 사도행전적인 역사 다 일으켜버리고요, 결국은 이백오십 년 만에 로마 복음화했습니다. 여러분, 이 천명이 뭔 줄 압니까? 천명은 이백오십 년 후를 보는 게 천명입니다. 지금부터 이백오십 년 후에는 저를 포함해가지고 싸그리 없어요, 저와 여러분은. 그런데 그때 이루어질 세계복음화를 보면서 어쩌면 여러분의 손자, 증손자 때 완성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걸 놓고요, 벌써 내 후대, 이 대, 삼 대, 사 대를 바라보면서 계속 이 기도 제목을 넘겨줄 수 있을 만큼 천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에게 이야기했잖아요. 벌써 요셉 기준으로 사 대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증손자가 우리 할머니 또는 우리 외조모 김미향이가 어떻게 복음을 받아가 어떻게 살아와가지고 이렇게 우리 엄마, 어? 우리 할아버지, 어, 할머니, 우리 엄마 이렇게 전달해가 내게까지 왔다. 나는 이걸 붙잡고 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게 천명, 소명, 사명이에요. 그 뭐 꼴짱 영접이 됐니 안 됐니 뭐, 어? 뭐 그런 거 가지고 기 죽었다가 살았다가 말았다 열매가 있니 없니 뭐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우리 구권사님 댁에 가는데 전화 와가지고 한 명밖에 없을 수 있습니다. 한 명이 아니고 자기밖에 없을 수 있다. 그 심방 차봤는데 그래도 오시게, 아, 가지 지교인데 그 심방 차원이 다르지. 그 가면서 가만 이거하고 심방하고 차이가 뭐가 간단해요. 심방 간 사람 문제투성이 돼가지고 아이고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이런 이런데 크기는요 사명자예요. 사명자. 오늘 몇 명 모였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분 가슴 속에는 일주일 내내 전도 스케줄을 가지고 만나서 복음 전하는 사명자요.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한 명밖에 없으면 뭐 어떻습니까? 그분에게 함께하면서 그 제일 시간 많이 보냈어요. 하루 종일 같이 있다가 왔어요. 이야기하고 앞으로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이며, 어? 어떻게 가셔야 될 것이며.
최고의 축복입니다. 할 말도 많고 즐겁고 행복하고. 위로하러 가면요, 나도 어떨 적에는요, 아, 이 무슨 위로를 해야 될까? 말은 해줘야 되는데 목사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그런 지교회로 가면요, 사람이 한 명 있든 두 명 있든 열 명 있든 할 말이 있잖아, 메시지. 그 여러분에게 가면 여러분을 딱 만나면 목사가 메시지가 술술술술 나오는 사람이 돼야 되지. 여러분 만나면 이거를 무슨 말을 해야 돼? 위로를 해야 되냐? 뭐는 가만히 있어야 되냐? 말을 해야 되냐? 이런 상황이 되면 되겠냐 이 말이에요. 자, 결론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복음 안에 있으면요, 여러분 진짜 복음 누리고 있으면요, 어느 날 사건이 터집니다. 그런데요, 복음 안에 있으면요, 그 모든 것이 응답으로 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은혜가 먼저 옵니다. 은혜가 오면은요, 문제가 터졌는데, 사건이 터졌는데, 다른 사람이 볼 적에는 저주라고 하고 멸망이라고 하는데도요, 그게 축복이 되어버렸어요. 요 눈이 열려버린 거예요. 다른 사람은 다 저주라는데 요셉의 눈에는 애굽 복음화다, 가문 복음화다, 민족 복음화다, 이게 보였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네 하나님이 십칠 년 동안, 여러분 십칠 년 동안 응답이, 응답을 받다 하는데, 오늘 응답을 받는데 앞으로 십칠 년 동안 계속 사건만 생긴다면은 여러분 진짜 믿음 지킬 수 있겠습니까? 요셉이 봐버려요. 확실하게 봤다는 증거로 십칠 년 동안 봤습니다. 아, 십칠 년 동안 흔들리지 않아요. 복음 밖에 있으면요, 사건 터지면요, 아무리 좋은 것처럼 보여도 영안이 어두우니까 좋다고 이야기하고 앉아있는데 그게 재앙이 들어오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해야 됩니까? 나의 미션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출애굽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가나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두 가지를 항상 가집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 구원받는 거예요. 출애굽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또 다른 뜻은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뭐요? 세계복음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영원한 하나님의 뜻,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시대적인 하나님의 시대 시대마다 그 시대의 로마 복음화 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세계복음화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이 정말로 이 축복을 누리는 역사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매일 매일 영적인 눈을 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매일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매일 영적인 눈을 떴다는 말은 매일 감사거리를 찾아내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가 안 되는 사람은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나의 기도 찾아내는 바, 기도를 하되 기도를 아무리 해도 이거 안 되면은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막바로 한 단계 뛰어넘어 버려도 돼요. 기도 안 되는 사람 기도하지 말고 뭐 하냐, 노트 끄집어 내가 오늘 감사해야 될 거 열 가지만 찾아내는 걸 매일 해보세요. 그, 그게 더 좋은 기도일 수 있어요. 모든 사건을 놓고요, 영안을 뜨세요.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 하나님 그게 절묘한 응답을 숨겨놓았습니다. 만나는 사람 놓고 영안을 뜨세요. 좋은 사람도 만나고 안 좋은 사람도 만나고 이상한 사람도 만나고 좋은 사람도 만나겠지만은 도대체 우리에게 공사를 해놓은 사람은 이 사람은 말을 열두 번이나 더 바꾸는데, 그런데 가만히 두고 보세요. 영안을 뜨고 가만히 보면 뭐가 있어. 걱정 안 해도 돼. 그런 사람일수록 기적이 더 일어나게 돼 있어요.
아멘.
늘 뭡니까? 애를 먹이는 사람이 아마 영안을 뜨고 보면요, 딱 보입니다. 이 사람이 사기꾼인지 아닌지, 아니면은 이 사람을 어떻게 움직여야 될 건지, 그걸, 그걸 잘 볼 수 있어야 돼요. 교회도 놓고요, 영안을 뜨고 봐야 됩니다. 안 그러면요, 교회 아무리 좋아도요, 시험 들기로 마음먹은 사람은요, 툭하면 시험 듭니다. 시험 드는 체질은 교회가 작아도 시험, 커도 시험. 이민교회 보세요. 맨날 교회 옮깁니다. 맨날 옮기는 그놈은요, 계속 옮깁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이래 쭉 이제 어느 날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했는데 딱 깨달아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평생 기도하고 섬겨야 될 제단이 어딘가 이런 마음으로 쭉 기도하다가 교회를 찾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 말고요. 가보니까네 이렇고 저렇고 자기 마음에 맞는 거 찾아다니는 사람 평생 떠돌이 인생 사는 거예요. 그럼 정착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교회를 세우는 자다. 교회를 세우는 자라는 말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던 하나님의 창조의 재창조의 능력 속으로 내가 들어간다는 이야기거든요. 그게 교회 세우는 거예요. 아름다운 교회, 건강한 교회, 행복한 교회를 내가 만드는 주역이구나. 들어가야 된다. 세상 보는 눈도 열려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이 부러우면 안 돼요. 벤츠 타고 다니는 사람이 부러우면 안 돼요. 나는 지구상에 제일 좋은 차가 제가 타고 다니는 시에나입니다. 그래서 시에나 두 대나 뽑았잖아. 벤츠 그런 거 별로 안 부러워요. 벤츠가 아무리 커도 제 차보다 안 크거든요. 두 다리 쫙 뻗으면 이거는 완전히 고급 세단이에요. 잠도 자도 돼. 심방, 현장 가다가 피곤하면 잠 자도 되고요. 시트 하나 제껴놔면요, 쫙 앉아가지고 뭐 하면 됩니까? 성경 공부도 하고 설교 준비도 하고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세상을요, 무서워하면 안 돼요. 강하고 담대하라. 극히 담대하라. 내가 네게 말한, 말한, 명한 것이 아니냐. 우리에게 주신, 나에게 주신 메시지 붙잡고요, 강하게 하면.
세상이 또 그렇다고 우습게 여기면 안 됩니다. 세상이 복음이란다고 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내 것으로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래서요, 진짜 내가 복음으로요 다 무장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볼 적에요 우습게 여기지는 않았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볼 적에요, 아이고 뭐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할 적에는 그냥 그런 거 아닙니다. 다윗도 치면은 나는 죽는다는 거 알았어요. 그런데 무서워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능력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귀중한 눈이 열려서 여러분 가문, 제일 먼저 여러분 자신을 살리고 가정, 가문, 후대를 살리고 우리 교회를 살리고 현장 살리는 주역의 축복을 누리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 십 분 집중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오늘 어, 말씀 영적인 눈이 열리는 갱신이 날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같이 한번 기도하고 전도운동, 복음운동이 우리 교회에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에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합심해서 기도하다가 돌아가겠습니다.